피조물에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에 나타나는 것이라는 그 원리에 의해서 이 세상의 모든 아픔과 모든 고통들은 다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게 되겠습니다. 특히 자연재해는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자연재해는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역사 공부하기를 좋아하시는 분은 과거에 어느 장소에 어떤 시기에 그런 자연재해가 일어났는지 한번 연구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것은 불신앙의 장소 또 불신앙의 시대에 항상 해일과 지진이 일어나기 시작했고, 우리가 믿음 생활을 잘하지 않을 때는 뭐 메르스 전염병이 돌더니 지금은 지카 바이러스가 돌아서 우리나라 사람도 지카 바이러스 걸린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데, 태아의 큰 고통이 되었습니다. 태아가 정상아가 태어나지 않고 반토막 아이가 태어나는 지카 바이러스 고통이 현재 또 우리가 해결해야 될 문제라고 보겠습니다. 제가 그, 어, 뭐 전국에 집회를 다니다 보니까 경주에도 몇 번 가본 적이 있는데, 경주에 갈 때마다 참 아픈, 마음 아픈 것이 기독교인이 너무 없고, 또 경주에 기도원도 뭐 거의 없는 상태지만은 경주 기도원에 집회를 갔을 때 사람들이 거의 기도하러 오지 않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도 우리 이쪽 그 북부권에서는 어떤 기도원이다 그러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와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또 이번 주에도 어 이쪽 대전의 근교에 있는 기도원에도 앉을 자리 없이 사람들이 많이 오곤 했는데, 예, 그만큼 또 어떤 지역에 가면 기도의 사람들이 늘 기도원을 찾는 예, 그런 시대가 있고, 또 어느 지역에 가면은 전혀 어, 기도하지 않는 또 그런 사람들이 있는 장소나 시대가 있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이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이 땅이 지진이 일어나기 싫어하고 홍수가 일어나기 싫어하는데, 그 땅들이 또 이 자연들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 즉 하나님의 아들들이라고 말할 때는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 예. 우리의 현대 전통이라든지 뭐 옆 사람이 저렇게 믿으니까 나도 이렇게 믿으면 되겠지가 아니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님처럼 말이죠, 바울처럼 그렇게 믿는 사람들이 나타나기를 그 자녀들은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제발 그렇게 믿기를. 예. 또 우리 직장인들 중에서 예수 안 믿는 사람들도 제발 예수 믿는 사람이 예, 능력 있는 자로 믿어주기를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교회를 안 나가지만 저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제대로 된 신앙의 모습을 보여줄 때에 그때 가서 우리의 직장은 어려움 없이 잘 될 것이라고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권세 있는 자, 권세를 누리는 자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고 있는데, 마태복음 칠 장 십구 절에 가서 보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나타나셔서 설교하시고 또 병 고치시고 귀신을 쫓으시고 했던 그 모습이 권세 있는 자와 같고 그랬습니다. 바리새인 서기관과 같지 아니함 일러라. 그래서 권세 있는 자와 같은 그 예수님의 모습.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이 직장에 다닐 때, 아, 역시 믿는 자는 권세 있는 자의 모습과 같네. 좀 특별한 모습이네. 응? 그 모습이 있을 때 자녀들이 부모에게 대들지 아니하고, 아, 아버지의 그 말씀은 권세 있는 자와 같습니다. 또 어머니의 말씀은 이제 내가 당연히 순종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그 집이 다스려지고 또 그 국가가 다스려지고 그러는 거죠. 역사적으로 보면 말이에요. 그 <clears throat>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창세기 십이 장에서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나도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면 나도 저주하겠다라고 하는 그 예언의 원리에 의해 가지고 역사적으로 그 이스라엘 사람을 자꾸 저주하면 어려움이 늘 있곤 했습니다. 근데 천구백구십 년대부터 이상하게 미국의 정권이 자꾸 이스라엘 사람 편을 들지 아니하고 이상하게 이슬람권 편을 역사적으로 보면 많이 듭니다. 네, 그러면서 미국에 큰 해일이 일어나고 또 부시 대통령의 저택도 해일로 다, 어, 막, 어, 무너지고 그런 걸 보고요. 어, 이제 또 뭐, 어, 모슬렘 학교를 다닌 대통령이 현재 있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어, 모슬렘 편을 좀 많이 들어줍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땅을 자꾸 뺏겨요. 이슬람권에 자꾸 이스라엘 땅을 뺏기고 또 평화협정에서 이스라엘 편을 들기보다는 또 아랍권의 편을 많이 들었습니다. 지난 십 년간 그렇게 해왔습니다. 그랬더니 계속 미국이 어려워지면서 예배를 학교에서 못 드리게 하고, 그리고 동성 결혼 합법화가 거의 모든 주에 지금 시행되고 있고 이러면서 세상이 이상한 길로 자꾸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되려고 이 세상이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때 성경은 무엇이라 말을 하냐면 권세 가진 자가 필요해요. 권세 가진 자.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세상을 이제 다 사역을 마치고 가시면서 우리들에게 하늘과 땅의 권세가 내게 있는데 이것을 너희에게 이양하고 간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두 가지예요. 예수를 믿으면서 그 권세를 못 누리고 그냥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 출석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이양하고 가신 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가 누리면서 그 권세를 가지고 살아간 사람도 있고, 할렐루야. 그 권세를 마음껏 누리고 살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권세는 내 지방에 내 나라에 지진과 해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고, 내 자녀가 탄 통학버스를 차가 들이받지 아니하고, 응? 내 자녀들이 세상에 나가 살 때 우수한 아이로 하나님의 간증을 하면서 다니게 하고 하는 그 모든 것을 주관할 수 있는 것은 권세. 그래서 그 예레미야 오 장 일 절로 우리들이 또다시 돌아오면은 진리와 공의를 구하는 한 사람을 이 예루살렘 성에서 찾으면 내가 이 성을 멸하지 아니하겠다. 그랬어요. 그래서 성이 멸해지고 또 보호해지고 지진이 일어나고 안 일어나고의 차이는 뭐냐 하면 진리와 공의를 구하는 그 한 사람, 의인 한 사람이 있느냐를 하나님 보시겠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성경적 시각으로 언제 어디서 지진이 났고 언제 어디서 해일이 났고 언제 어느 집이 불탔고라고 하는 것을 자세히 보시면요, 그것은 분명히 신앙적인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믿는 자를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그러니까 당대에 노아라는 의인이 살았는가, 그 당대 그 시대에 아브라함이 살고 이삭이 살도 살고 야곱이 살던 그 땅에는 어려움이 없었는데, 그렇잖아요. 또 애굽 사람들이 살고 그 옆에 세겜 사람, 세겜 땅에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았는데 장자가 죽어 나가는 저주 열 가지 재앙이 지나가도 이스라엘 땅은 보호함을 받잖아요. 그래서 내가 서 있는 땅이 어디냐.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식구를 예수 잘 믿게 하고, 어, 그저 예수님을 위해서 살게 하고, 교회 못 나오는 시간이라면은 집에서라도 성경을 읽고 말이죠. 예, 기도를 하고. 그래서 성경 읽고 기도하고는 뭐냐면 영성의 세계에서는 그것이, 아, 나 지겨운데 자꾸 목사님이 성경 읽고 기도하래, 나 지겨워 죽겠어 하는 사람은 자기가 권세가 없는 사람이에요. 권세는 뭐냐면 내가 열심히 운전을 했으면 그 다음에 가서 충전을 또 해야 되잖아요. 휘발유를 넣어야 되잖아. 미국에서는 휘발유를 가스라 그러는데, 가솔린을 줄여서 가스라 그러는데 가스를 넣어야 되잖아요. 예. 또 열심히 일을 했으면 밥을 먹어야 되잖아요. 근데 먹는 시간이 괴로운 시간이 아니거든요. 밥을 먹는 시간은 즐거운 시간으로 하나님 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기도하는 시간, 말씀 보는 시간은 우리들에게 아주 즐거운 시간입니다. 그때 비로소 아, 내가 이제 말씀 보고 기도하는 하고 그 영성이 내게 채워지니까 더 기도하고 싶고, 한 시간 기도가 모자라고 두 시간이 모자라고 세, 세 시간이 모자란 것이, 아우 목사님은 세, 세 시간 기도하라 그러는데 어, 난 삼십 분도 못해서 지겨워 죽겠어. 그건 이미 내 권세가 없다는 거예요. 이 마귀 권세를 다스리고 죄를 다스리고 천재지변의 이 지진과 해일을 다스리는 권세가 우리 가운데 없다는 거죠. 없으면 어떡합니까? 그러면 마귀는 우리를 덮쳐버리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죄가 내 남편을 덮쳐버리는 거예요. 나 몰래 내 남편이 죄를 짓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내가 그 죄를 이길 능력이 이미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남자들이 나가서 죄를 짓는 거예요. 근데 이럴 때 다시 한번 여러분 꼭 권세를 회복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 권세가 없어지면 이 세상을 살 힘이 없어요. 마귀를 이길 수 없고 죄를 이길 수 없고 이 세상의 지진과 해일을 이길 수가 없다 이거예요. 전 이번 주간에 왜 마음이 아팠냐 하면은 우리나라만큼은 하나님이 지진은 안 주시리라. 왜? 우리나라만큼은 예배하는 자가 많으니까, 기도하는 자가 많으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음성은 그것이 아니었었습니다. 우리가 다시 기도자들이 다시 기도의 자리로, 과거에 금식을 하던 자들이 다시 금식 기도로, 금식을 많이 많이 하면 할수록 내 영성의 깊이가 깊어지기 때문에 금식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어떻게 이 마귀의 결박을 끊겠습니까? 금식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이 우리가 믿어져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예? 신앙생활에 우리가 천주교 다니듯이 이렇게 한 달에 한두 번 오는 게 그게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져갈지어다. 하늘과 땅의 권세를 우리가 가지고 산다 이거예요. 그랬을 때에 이 세상에 다스리는 권세, 다스리는 권세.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 권세, 다스리는 권세를 깨닫고 난 다음에 아, 바로 이것이구나. 간단하더라고요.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고 있으니까 아, 하나님이 물질도 다스리게 하시고 사람도 다스리게 하시고 교회도 다스리게 하시고, 자녀도 말 잘 듣고 잘 다스려지게 하시고, 네. 다시는 하나님 우리 이 땅에 지진이나 해일이나 뭐 태풍이나 천재지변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시는 그런 일을 만나면 안 되겠습니다. 다시는 이 땅에 무슨 메르스나 무슨 이상한 바이러스들이 들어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 주님에게 받은 그 자녀의 권세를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근데 우리가 그 자녀의 권세를 회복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냐 하면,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그러면서 다만 밖에 버리오, 다만 밖에 버리오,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사람에게. 예. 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그런 고민합니까? 왜 우리 아이들이 학교 가서 왕따 당하고 애들에게 밟힙니까? 왜 내가 직장 가서 사람에게 밟힙니까? 왜 내가 교회 오면 사람에게 밟힙니까? 뭐 밟힙니까? 왜? 네가 네 맛을 잃었으니까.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회복할지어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회복하는데 오늘 성경에 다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권세라고 했어요. 권세, authority, authority를 내게 주셨는데 이 권세를 가지고 이 지상에 있는 것들을 다스리도록, 즉 예수님이 가시면서 이 지구상에 자기의 육체를 놔두겠다, 자기 육체를 남기고 가겠다는 거예요. 그것이 교회죠. 그래서 하늘과 땅의 권세를 교회에 주셨으니, 여러분 교회 안 나오고 뭐 집에서 예배드리고 어디 놀러가서 예배드리면 안 됩니다. 교회 나와야 됩니다. 예수님의 권세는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에게, 예수와 한 몸이 된 사람들에게 주셨고요. 그리고 예수와 한 몸이 된 모든 지체들이 그 권세를 부분 부분 구석구석 누리게 만들었다는 거죠. 자, 예수님의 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 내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이거든요. 근데 그 권세가 지금 교회가 된 것입니다. 교회. 예수는 그의 몸 된 교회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몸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권세가 영속되어야 되는 거죠. 만약에, 만약에 이 시대 그 나라의 그 문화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진 자가 싹 없어졌다고 가정해 봅시다. 우리나라에 이제 나중에 다 이슬람화가 돼가지고 지금 이슬람권은 그것을 앞으로 이십 년 후로 어, 아랍권에서 자기네들 회의하는 걸 들어보면은 다 누출이 되고 이십 년 후로, 이십 년 한국은 전부 백 퍼센트 이슬람화를 하겠다고 지금 목표를 두고 있는데, 만약에 이십 년 후에 백 퍼센트 이슬람화가 되었을 때는 그때는 이제 무자비로 사람, 무자비하게 사람 막 죽여도 되는 거죠. 자기네들, 자기네들 법으로 하니까. 자, 그렇게 되었을 때에 만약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배도하고 나, 나 이게 죽기 싫어서 난 예수님 안 믿을 거야, 나 교회 안 다닐 거야, 이렇게 됐을 경우에 예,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자가 하나도 없어진 상태가 되면은 이 세상엔 종말이라는 거죠. 왜 지금 종말이 아니냐 하니까 이 나라에 또 중국에 또 뭐 인도에 또 뭐 저 뭐 어? 다른 나라에 예수를 뜨겁게 믿는 사람들, 예수를 뜨겁게 믿으면서 매일 기도하고 말씀 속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그 나라를 지금 보호하시고 그 나라의 경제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그 가정의 경제에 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비밀을 딱 깨닫는 순간에 야, 짧은 인생이지만 짧은 인생 얼마나 즐겁게 살 수 있는지, 얼마나 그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지 난 참 즐거운 인생을 사는 것 같아요. 예. 이 얘기 들으면 와이프가 좀 기분 나쁘겠습니다만, 청년들 밥 사주려고 어저께 저녁에 청년들 밥 사주러 설렁탕 집에 가서 먹고 있는데 경찰들이 우르르 들어와서 밥 먹더라고. 그래서 가면서 저 사람들 거 그냥 내주세요. 어차피 카드 긁으면 와이프가 되면 넌 내가 하는 거니까 와이프가 나중에 카드 메꿔. 왜 나를 미워하니? 예, 너 미워하지 마세요. 예. 그 경찰들이 깜짝 놀라서 일어나, 어, 왜 저희 돈을 내주십니까? 아, 경찰들, 서민이 경찰 돈 내주는 거 당연하죠. 오늘은 꽤 나오세요. 한마디 던지고 나왔죠. 세종 오늘은 꽤 나오세요. 뭐 그렇다고 뭐 그 사람들이 나오겠습니까마는. 예. 근데 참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물질 다스리는 권세를 하나님이 주셔가지고요. 그냥, 그냥 카드 쓰고 다니는 거야, 나는. 그러면 와이프가 그냥 이 단 옆차기로 돌려막기 계속 하는 거죠. 예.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카드를 다스리는 권세를 누릴지어다. 누가 아멘 했어요, 지금? 그건 남편이 고생하겠다고 여자분이 아멘한 거 보니까. <clears throat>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를, 우리를 구원하실 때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셔 승천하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잖아요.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는데 그 우편에 우리와 함께 앉히시니, 우리를 함께 앉혔단 말이에요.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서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잖아. 옮기셨고요. 그런 다음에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에서 통치자들 권세자들을 전부 무력 제압을 하셔서 그들의, 그들의 나쁜 것들을 다 드러내시고, 그리고 예수의 십자가로 그 나쁜 권세들을 이겨내셨다는 거죠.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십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셨죠. 그래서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죠. 그래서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과 모든 자들이 예수의 무릎 앞에 그 무릎을 꿇게 하시고 우리를 예수의 우편에 앉히셨기 때문에 결국은 예수 믿는 권세를 가진 자 앞에 모든 무릎을 꿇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지금부터 예수를 잘 믿는데, 아, 난 여러분 자녀들이 막 밤에 나와서 기도하고, 어저께 밤에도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교회에서 찬양 연습을 하고 늦게 가고 그런 것을 이렇게 보면서 제가 뭘 느꼈냐 하면, 야, 대체 하나님이 저렇게 기도하고 저렇게 찬양 열심히 하는 저 아이들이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 얼마나 위대하게 쓰일까. 할렐루야. 제가 다스리는 권세를 조금 전에 말씀드렸는데, 전 사실 중고등학교 때 교회에서 늘 찬양하고 찬, 기타 치면서 막 찬양하고 그리고 말씀 외우고 기도 생활하고 그랬었거든요. 예, 공부를 조금 그래서 좀 등한히 해서 문제지만은, 예, 그렇게 했거든요. 예, 근데 공부를 꼭 뭐 잘한다고 뭐 다 성공한 건 아니잖아요. <laughs> 그때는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더라고요. 사람을 다스리고 물질을 다스리고 질병을 다스리고, 질병이 들어와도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이 질병 권세는 떠나갈지어다 하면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가 질병의 권세를 싸워 이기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이 중고등부 학생들이 지금부터 이렇게 기도하고 하니까 나중에 걔네들이 어떻게 쓰일지 기대가 되는 거예요. 야, 쟤를 갖다가 제가 한번 어, 내가 출애굽을 한번 따라가 가지고 제가 오 년 후, 십 년 후 어디 서 있을까? 제가 이십 년 후에 어떤 일을 하고 있을까? 막 기대가 되는 거야. 왜? 쟤네들은 다스리는 권세를 가진 자들이니까, 일반적인 아이들이 아니니까. 할렐루야. 어, 우리가 그런 아이들을 생산해내고 그렇게 청년들을 키우고 있는 교회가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우리 어저께 대학 청년부도 열심히 모여서 찬양하고 불 다 꺼놓고 막 쫙 하고 기도하는데 옆에서 그걸 보면서 야, 하나님 감사하다. 어, 우리 교회에 이렇게 뜨거운 학생들을 허락해 주셔서 같이 기도하게 하시니 할렐루야. 할렐루야. 옆에 있는 분들에게 당신이 뜨거워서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나눠보세요. 시작. 당신도 뜨거워서 감사합니다. 음, 예. 그래서 만물 복종, 에베소 일 장 이십이 절에 만물을 예수의 발 앞에 복종하게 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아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이 예수님의 몸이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만물의 머리가 되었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몸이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만물의 머리가 되어가지고 같이 다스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함께 하늘의 권세 장소에 앉아 있는데 그것을 느껴요. 오, 우리는 하늘의 권세 자리에 앉아 있구나. 하늘의 권세 자리에 앉아 있구나. 그 제가 엘에이에서 지진 났을 때 새벽에 지진이 났는데 천구백구십이 년도 엘에이 지진 났을 때 새벽에 나와가지고 거리를 이렇게 봤습니다. 그 당시 새벽에 지진이 나고 새벽 다섯 시에 새벽 기도하러 교회를 갔습니다. 그때가 공교롭게도 주일날 새벽이었습니다. 저희는 그 당시 삼백육십오 일 새벽 기도를 했기 때문에 주일날 새벽이었는데 장로님이나 권사님들이 이렇게 그 새벽에 나오시는 분들이 아무도 안 나왔어요. 왜냐하면 지진이 나왔으니까 집이 흔들렸으니까 엄청난 큰 지진이 엘에이를 지나갔는데, 근데 그, 그 지진이 지나가서 건물이 금이 가고 건물이 무너져 내린 자리를 제가 쭉 따라서 드라이브를 했는데 깜짝 놀란 것은 그 지진이 제가 살던 아파트를 이렇게 비껴갔더라고요. 이렇게 비껴갔더라고요. 거짓말 같죠? 아, 진짜 내가 살아있잖아 지금. 예, 비껴갔더라 이렇게. 그리고 할리우드 블루버드 거리를 따라가죠. 쫙 할리우드 블루버드에 있는 모든 아파트들이 다 무너졌어요. 바로 옆, 바로 옆에 쫙 금이 갔습니다. 그리고 길이 막 갈라지고, 와, 얼마나 무섭든지. 그래서 나는 지진을 제일 무서워합니다. 지진이 나는 너무너무 무서워. 지진이 무서워. 지진이 무서워. 지진은 안 돼. 지진은 안 돼. 지진은 안 돼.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지진은 안 돼. 예, 지진은 너무너무 무서워. 근데 여러분, 하늘의 권세를 가진 여러분들에겐 지진이 피해갈 줄로 믿습니다. 질병의 권세도 피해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앉아있는 그곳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곳, 예수님의 권세가 있는 곳. 바울이 로마서에 그런 말 했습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이 말이 뭐냐면 우리 식구 중에 한 사람이 죄를 끊지 못하고 계속해서 죄를 짓고 있으면 그 사람은 죄의 왕이 되어서 그 사람을 통해서 모든 식구들이 다 그 죄에 복종할 수밖에 없어서 죄의 영향을 받아서 사망의 권세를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 식구 중에 한 사람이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는 자가 있어서 예수의 권세를 가지고 왕노릇하면서 왕처럼 자기 식구를 다스리고 교회를 다스려 준다면, 그러면 그 사람 때문에 교회가 부흥하고 그 사람 때문에 가정의 어려움이 없고 그 사람 때문에 그 국가가 잘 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 국가에 예수를 잘 믿는 위정자들이 많이 나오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김영삼, 이명박 정권 때 청와대에서 예배를 드렸었는데 그 이후 예배가 없어졌습니다. 다시 청와대의 예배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 믿는 자가 이 나라를 다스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늘나라에 가서 우리가 영원히 다스릴 것을 이 땅에서 왕노릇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예수 믿는 자들이 이 땅에서 왕노릇하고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은 천재지변에서 우리를 보호하는데, 세상 사람들이 이 천재지변을 보는 시각이 전혀 세상적이더라고요. 뭐 지진이 어떻게 했고, 뭐 어디 어느 일본에서 어떤 지진의 영향을 받았고, 뭐 그거랑 아무 관계 없습니다. 예, 아무 관계 없어. 예. 이번에도 태풍이 저쪽에서 대만에서 온다고 하는데, 그럴 때 저는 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태풍이 우리나라에 오고 있어요. 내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예배드리고 있을 테니까 이 태풍이 우리나라를 비껴가게 해주세요. 저는 우리나라에 태풍이 올 때마다 기도했는데, 물론 제 기도를 다 들어주셔서 그런 건 아니겠습니다만, 제주도에 살짝 비껴가는 태풍들을 저는 매년 체험을 합니다. 올해에요, 이쪽이 수도권 지역에 어, 태풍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아세요? 지금 저 북한에, 저 중국에 수백 명 죽었습니다. 우리나라는 홍수의 피해로 아무도 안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거 아십니까? 그거 아세요? 그래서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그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어떤 능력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실 것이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우리는 그런 권세가 있다. 우리는 이걸 이겨낼 수 있다. 여러분, 저쪽에 대만 쪽에서, 필리핀 쪽에서, 저 일본에서 태풍이 시작되게 되면요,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여러분 정말 애국자라면 데모 대열에 끼지 마시고 교회 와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진짜 애국자입니다. 우리 국민이 태풍으로 해일로 지진으로 막 죽어나가면 좋겠습니까? 그걸 여러분 기뻐하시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의 권세를 발동해 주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있다. 저 대만에서 불어오고 있는 이 태풍아 소멸될지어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이 권세를 가지고 기도한다. 그 권세를 가지고 있는 자가 그 권세를 가지고 자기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거예요. 내 자녀들이 미래에 크게 쓰임받을지어다. 할렐루야. 내 자녀들이 미래에 큰 영향을 주는 자가 될지어다. 내 자녀들이 그저 남을 칭찬하고 남을 위해 희생하는 그런 희생자가 나올지어다. 내 자녀들 중에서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자들이 나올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늘, 하늘과 땅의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예수님의 권세가 여러분 속에 들어갈지어다.